자, 안녕하세요. 집합공부의 갓코치입니다. 자, 교시험 대비 교과서 본문 독해. 자, 영어 비상 홍민표. 자, 이번 시간에는요, 7과의 Read More 부분을 좀 같이 공부를 해보도록 하죠. 자, Read More 부분은요, 뭐 본문의 이제 추가 읽기 부분으로서요, 본문과 이제 뭐 비교적 이제 같은 이제 소재를 가지고 있는 이제 또 다른 종류의 이제 읽을 거리인데, 지문, 이제 소지문인데요. 자, 소제목을 보시니까 있죠. Can mold draw a map? 이라고 돼 있죠. Mold는 이제 곰팡이, 균류를 얘기를 하게 되겠죠. 그래서 곰팡이가 지도를 그릴 수 있을까라는 얘기인데 무슨 얘기인지 한번 봅시다. <clears throat> 자, 첫 번째 문제 이렇게 시작하죠. Cars, trains and planes make travel very easy. 그렇죠? 뭐 자동차나 기차나 이제 비행기들은 make travel, 이제 여행을 뭐하게 만든다? 아주 쉽게 만든다는 얘기가 되겠죠. 목적어, 당연히 목적격 보어가 되겠죠. 오형식 구조가 되겠죠. 이제 make 사역동사가 되겠죠. 자, unfortunately, when many people travel, pollution and wasted time have a measurable side effect. 무슨 얘기냐? 하지만 불행히도 많은 사람들이 여행을 할 때 이제 오염과 이제 그렇죠. 아주 많은 사람들이 여행하면 오염이 심각하겠죠. 뭐 자동차나 뭐 이런 것들 때문에요. 자, pollution과 wasted time 하면 뭐죠? 낭비된 시간이라는 얘기 되겠죠. 이런 오염과 낭비된 시간들이 뭐다? 그렇죠. Have a measurable, measurable 하면 상당한 이라는 뜻이 되겠죠. Side effect, 부작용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 되겠죠. 무슨 얘기인가 하고 싶은 건지 봅시다. 자, what if a traffic network were more efficient가 되겠죠. 자, what if라고 하는 것은 여기 한 덩어리의 이제 의문사로서 만약 뭐뭐라면 어떨까? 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리고 뒤쪽에는 평서문의 어순을 갖는다라고 하는 걸 좀 주의를 하셔야지만 돼요. 아시겠죠? 의문문은 맞는데, 다시 말해 의문사 의문문의 종류로서는 맞긴 맞는데, 의문사 의문문의 한 종류는 맞긴 맞지만은 얘는 독특하게도 주어 동사의 어순을 갖는다. 일반 평서문의 어순을 갖는다는 걸 좀 주의하셔야 되겠죠. 즉 만약 이렇다면 어떨까? 라는 얘기 되겠죠. A traffic network가 즉 교통망이 라는 얘기 되겠죠. 쉽게 만약 교통망 하면 되겠죠. 이 교통망이 more efficient, 좀 더 효율적이라면 어떨까? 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럼 뭔 얘기냐? A seemingly unintelligent slime mold may hold some answers and more. 되죠? Seemingly 겉으로 보기에라는 얘기죠. Unintelligent 하면 지능이 없다라는 얘기죠. 겉으로는 지능이 없어 보이는 뭐냐, slime mold 하면 이제 mold는 아까 이제 균류라고 말씀드렸었죠. slime은 이제 점액질을 얘기를 해요. 이제 끈적끈적한 달팽이나 이런 애들이 이제 이 지나가면서 이제 걔네들 같은 게 보면은 이제 이 끈적끈적한 액체 같은 것들을 이제 내뿜게 되겠죠. 이제 그런 걸 이제 슬라임 점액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런 걸 합쳐서 점균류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요.
여러분 한 번쯤 집에서 봤을 만한 그런 곰팡이류입니다. 이렇게 하얘가지고 그 뭐죠? 그 보통 음식물에도 여러분 이제 보통 되게 음식물에 보면은 이렇게 하얀색 곰팡이 이렇게 막 이제 뭐냐 이렇게 이제 거미줄처럼 이렇게 사방에 뻗어 있는 애들 있지 않습니까? 얘네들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may hold some answers. 자, 이런 점균류들이 이제 겉으로 보기엔 지금 지능이 없어 보이는 이런 점균류들이 뭐라는 얘기죠? May hold, 좀 가지고 있을지도 모른다. Some answers and more. 그렇죠? 몇몇 해답과 그 이상을 가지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얘기죠. 그러면 얘네들이 얘네들의 습성을 바탕으로 해서 뭐 어떤 뭐 교통망을, 교통 체계를 좀 더 효율적으로 만드는지 뭐 그런 거에 관련된 얘기 같은데 자, 봅시다. 자, 무슨 이제 이 점균류가 뭐 하는 애들인지에 대해서 얘기를 하게 되죠. 자, slime molds are not quite an animal or a plant. 그래서 이 점균류라고 하는 것은요, 딱히, not quite 하면 딱히 뭐뭐다, 뭐뭐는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얘네들이 딱히 동물이거나 혹은 식물도 아니라는 얘기가 되겠죠. 되게 애매한 종류죠. 그렇죠. 그래서 얘네들 균류라고 얘기를 하죠. 무슨 얘기냐? 이 they feed on dead plant material, so they can be found on grass, on trees, and even in air conditioners. 그렇죠? 자, 얘네들이 뭘 지금 이렇게 해서 먹고 산다는 얘기가 되죠. They feed on. 여러분 feed on은 뭐뭇을 먹이로 해서 살다 이렇게 보면 되죠. 몸을 먹고 살다 보면 되겠죠. Dead plant material 무슨 얘기냐? 이제 죽은 식물체 따위를 먹는데요. 그렇죠. 죽은 식물체 따위를 먹고 사는데 그래서 they can be found, 발견된다는 얘기죠. 어디서요? 뭐 이런 뭐 grass, 자, 지금 잔디밭이나 뭐 나무나 아니면 심지어 에어컨 안에서도 발견이 된다라는 얘기죠. 에어컨 곰팡이류 같은 거 생각하시면 되겠죠. The slime molds finds food by sending out arms that reach out like a web. 뭔 얘기냐? Slime mold, 이런 점균류들은요, find food, 음식들 이제 먹거리를 먹을 걸 찾는다는 얘기죠. 뭐 함으로써요? By sending out, send out은 바깥으로 쭉 내보낸다, 펼치다 하면 되겠죠. Arms, 팔이라고 하는 것들. 심지어 얘네들 다시 말해 여기 이 큰 따옴표가 쳐져 있죠. 이게 팔이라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뭐 사람이라든가 아니면 무슨 어떤 동물의 팔을 얘기하는 거 아니라 팔과 같은 거라는 뜻이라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일종의 팔을 내보낸다는 얘기겠죠. 근데 어떤 팔이다? That reach out. 그죠? 밖으로 쭉 뻗어 나가는 뭐처럼요? Like a web. 그렇죠? 일종의 거미줄처럼 쭉 뻗어 나가는, 거미줄처럼 뻗어 나가는 팔을 밖으로 내보냄으로써 뭐다? 음식들을 찾는데요. When an arm finds food, it grows to transport the food, and the other arms that do not find food become smaller, saving energy.
무슨 얘기냐? 자, when 한 팔 한 개가 이제 음식을 찾으면은, 음식을 찾았을 때, 그렇죠? It, 여기서 말하는 it은 그 arm을 얘기를 하게 되겠죠? 그 팔은 grow, 자란대요. 뭐 하려고요? To transport the food. 그래서 음식을 그 찾은 먹이를 이제 뭐라 해야 되죠? 운반하려고요. 그리고 나서 다른 팔들은 팔을 한 개, 한두 개만 뻗는 게 아니라 이제 뭐냐, 뭐 두 개만 뻗는 게 아니라 이제 여러 개를 쫙쫙쫙 뻗는다는 얘기죠. 위에 뭐라고 했을까요? 웹. 그렇죠. 거미줄처럼 뻗는다라고 해서 사방에 쫙 펼친다는 얘기가 되겠죠. 근데 그래서 나머지 다른 팔들은 이런 얘기겠죠. 어떤 팔들 do not find food가 되겠죠. 이 음식을 찾지 못한 그런 이제 이 팔들은 뭐라 하죠? Become smaller, 작아져요. 그래서 뭐 한다? Saving energy 한다. 그렇죠? 에너지를 절약을 하게 된다는 얘기죠. 줄어들어서 에너지를 절약하게 된다. 그냥 연속 동작 정도의 분사 구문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자, 봅시다. 그래서 if this process goes on, inefficient paths are eliminated and efficient paths are made stronger. 무슨 얘기냐? 이러한 과정이 이제 반복되면, 다시 말하면 이제 이 먹을거리 있는 쪽으로 이제 팔이 쭉쭉 뻗어나가고 먹거리 없는 쪽으로 이제 없는 쪽은 이제 팔이 쭉쭉쭉쭉 줄어든다는 얘기가 되겠죠. 이런 과정이 go on, 계속된다면, 계속되면은 inefficient path, 별로 이제 효율적이지 않은 이제 방향, 길은요, eliminated, 즉 제거된대요. 그리고 efficient path, 즉 efficient, 다시 말하면 이제 먹거리를 발견하기 이제 좀 좋은 방향 쪽이 되겠죠. 그런 쪽들은요, are made stronger, 더 강해진다는 얘기 되겠죠. 그렇죠? 자신한테 이익이 되는 쪽으로 쭉쭉쭉쭉 뻗어나간다는 얘기 되겠죠. By nature, 자연스럽게도 slime molds are able to find the best way to join two or more areas together. 그래서 이 자연스럽게도 이 점균류들은요, 뭐 할 수 있다? Find the best way. 가장 뭐라 해야 여기서 말하는 way는 방법이라기보다는 길이라는 의미로 해석해 주는 게 좋겠죠. 가장 좋은 최상의 길을 찾는다. 뭐 하는 최상의 길이요? To join, 이제 이 다시 말하면 결합시킬, 연결할 가장 최선의 길, 이제 방향 길을 찾는다는 얘기죠. 뭐를 연결한다는 얘기죠? 두 개나 혹은 그 이상의 areas를 이제 뭐라는 얘기죠? 함께 연결할 라는 얘기죠. 두 곳이나 세 지점, 두 곳이나 혹은 그 이상의 지점을 서로 연결할 수 있는 가장 최적의 길을 찾을 수 있게 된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렇죠? 자, 무슨 얘기인지 한번 봅시다. 정확하게는요. 그래서 두 번째 단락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겠죠. In an experiment, scientists put a slime mold where Tokyo would be on the map of Japan. 되겠죠. 자, 이거를 이제 그 슬라임 mold가 이제 어떻게 하면 이제 뭐 교통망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에 관련된 이제 그런 실험에 관련된 얘기인데 잘 봅시다. 한 실험에서 과학자들은요, put a slime mold 되죠. 이 점균류를 놓았어요. 어디에다가 놓았을까요? 지금 앞에 거는 관계부사 the place가 생략되어 있는 거예요. 어떤 장소에 놓았다? 도쿄가 would be 라는 얘기가 되겠죠. 도쿄가 있을 곳이라는 얘기가 되겠죠. 어디에서요? On the map of Japan. 즉 일본 지도에서 도쿄가 있을 곳에 뭐란 얘기죠? 이 점균류를 하나 놓았어요. 그리고 나서 그 과학자들은요, they put food where major cities were located on the map. 되겠죠. 그리고 나서 이제 그 과학자들은요, 이제 음식거리를 놨다는 얘기겠죠. 근데 어떤 음식거리를 어디에 놓았냐면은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앞에 있는 the place가 생략된 거예요. 어디에다 놓았다? Where major cities were located on the map. 되겠죠. 다시 말하면은 이제 이 지도상에서 주요 도시들이 이제 located 위치해 있는 그곳에다가 뭐라는 얘기죠? 이 뭐냐, they put food. 다시 말하면 이제 음식을 놓았다는 얘기가 되겠죠. 자, 여러분 이 부분을 좀 다시 좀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의 워크북에는 이거를 이제 관계부사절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긴 한데, 아니 뭐 그게 틀렸다는 설명이라기보다는요, 이걸 좀 얘기를 좀 다시 좀 해보도록 할게요. 이제 where라고 하는 절이 이렇게 있죠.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우리가 이제 그 부사절이라고 하는 것 중에 여러분이 제일 흔히 많이 아는 게 뭐뭐일 때라고 하는 when이라고 하는 부사절이 있죠. 그리고 where도 마찬가지로 뭐뭐 하는 곳에 어디 어디에 라고 하는 이제 장소의 부사절을 이끌 수가 있어요. 근데 제가 보기엔 이거를 지금 여기 잘 보시면은 과학자들이 이제 이 뭐냐 뭐죠? 점균류를 놓았어요. 근데 뭐 하는 곳에다 놨냐면은 이러이러이러한 곳에다가 놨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렇죠? 그럼 이 뒤쪽 문장이 그냥 이 앞에 있는 문장을 수식해 준다라고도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they put food. 그래서 과학자들이 음식을 놨어요. 근데 그걸 뭐 어디다 놨다는 얘기입니까? 그렇죠. 주요한 도시, 이제 지도상에서 주요한 도시들이 있는 곳에 놓은 거지 않습니까? 그렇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생각컨대 이걸 굳이 여러분이 관계부사절로 볼 이유가 전 사실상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건 이제 학교 선생님한테 혹시 한번 가서 물어보세요. 무슨 얘기, 이제 워크북에는 이게 뭐 in the place라고 하는 이제 그 장소의 부사구 대신에 지금 이걸 썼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뭐 그 분석도 사실상 맞긴 하지만은 이걸 그렇게까지 복잡하게 봐야 될 필요가 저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요거는 친구들이 선생님 요게 지금 관계부사절인지 아니면 장소의 부사절을 나타내는 건지 요 선생님 학교 선생님한테 요걸 한번 물어보셔도 좋은 질문이다라고 전 생각을 해요. 근데 전 개인적으로 이거를 관계부사절로 보기보다는 그냥 장소의 부사절로 보는 게 더 맞다라고 생각을 해요. 어느 쪽으로 봐도 다 맞는 말이기는 해요. 아시겠죠? 해석상의 차이도 없고 이걸 관계부사로 보나 관계부사절로 보나 아니면 장소의 부사절로 보나 해석상의 차이도 없고 문법적으로도 양쪽의 설명이 모두 맞아요. 모두 맞을 수가 있어요. 그렇죠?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요건 학교 선생님이 어떻게 설명을 하시는지 그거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도 돼요. 아시겠죠?
자, 계속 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일단은 지금 이제 그 지도상에다가 도쿄 있는 데다가 지금 점균류를 놓고 이제 그 나머지 주요 이제 도쿄 주변에 있는 주요 도시들에다가 뭐죠? 그러면 이제 그다 음식들을 이제 이 점균류가 먹을 수 있는 음식들을 놨어요. 그럼 점균류가 음식을 찾기 위해서 이제 팔을 뻗겠죠. 그래서 after few days, 며칠이 지나고 나서요. The slime mold create a design similar to the actual rail system around Tokyo라고 돼 있죠. 그 점균류가 create a design, 어떤 뭐냐 이 모양을 패턴 문양을 만들어냈다는 얘기인데 어떤 모양이다? similar to 뭐뭐와 비슷한이라는 얘기겠죠. 그렇죠? 지금 앞에 있는 이 which 디자인을 이제 수식해주고 있는 건데 여기는 지금 뭐 which is가 생략돼 있다라고 보셔도 돼요. 주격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 원래 이제 be fem 뭐가 되겠죠? 뭐 similar to 하면 이제 뭐뭐와 비슷한이라는 의미의 형용사이기도 한데 이제 주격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가 생략돼 있거나 그냥 뒤에서 수식해준다냐 이렇게 보셔도 상관없어요. 어느 쪽으로 봐도 다 맞는 말이에요. 자, 뭐와 비슷하냐? The actual rail system around Tokyo. 도쿄 주변에 있는 그 실제 뭐라 하죠? 실제 그 철도 시스템과 아주 비슷한 뭐란 얘기 되겠죠? 그런 디자인, 무늬를 남겼다. 모양을 이제 패턴을 남겼다라는 얘기가 돼요. 패턴을 만들어냈다는 얘기가 되겠죠. 되게 신기하네요. 자, if it works for rail networks, could it work for other networks too? 뭐 되겠죠? 그것이 뭐냐죠? works for rail network. 그렇죠? 이게 철도 네트워크에도 work 뭐라는 얘기예요? 철도 네트워크에 work 통한다면 이게 다시 말해 효과가 있다면 이라는 얘기 되겠죠? Could it work for other networks? 저 다른 종류의 이제 네트워크 망에도 또한 역시 작용할 수 있을까라는 얘기가 되겠죠. 여러분, 이건 가정법 문장 아니에요. 이러이러한 게 이제 이게 실제적으로 지금 어떻게 보면 뭐라는 얘기가 되겠죠? 가능성이 있는 거지 않습니까? 가능성이 있다라는 전제하에 조건을 내걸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건 직설법 조건문이에요. 선생님, 근데 이게 뒤쪽에 지금 could 플러스 동사 원형 쓴 것 같은데 그럼 이건 가정법 아닌가요? 라고 하실 수 있는데 그때 가정법 과거가 되려면 여기 동사도 과거형을 써야 되겠죠. 요건 지금 뭐냐? can, could 같은 경우는 can의 뭐란 얘기다? 그렇죠. 추측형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이것도 시제 일치와도 시제 일치랑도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렇죠. 원래 이제 주절의 시제가 이제 과거면 종속절의 시제는 뭐 과거나 과거 완료를 쓰라고 하는 그 규칙이 있는데 이거 지금 그게 아니지 않습니까? 여기 지금 단순 현재를 쓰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되겠죠. 때문에 이 could는 지금 can의 과거형이 아니라 can의 추측형으로서 뭐뭐일 수도 있다라고 하는 의미로 쓰인 could라고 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researchers are now looking into whether slime molds can help create better communication networks. 그래서 연구자들은요, 지금 look into 지금 뭐 하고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조사하고 있는 중이라는 얘기가 되겠죠. look into 조사하다, 뭐 면밀히 보다, 들여다보다라는 뜻이 되겠죠?
뭐뭐인지를요. Whether slime molds 이런 이제 점균류가 can help 도와줄 수 있는지 뭐 하는 걸요? Create better communication networks, 그렇죠? 좀 더 나은 이제 통신망이라는 얘기죠. 통신망을 create 만들어내는 것을, 통신망을 만드는 것을 도와줄 수 whether 있는지 없는지를 뭐라는 얘기죠? 조사하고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렇죠? Create는 여기서 help의 목적어가 되겠죠. 그렇죠? 목적, 얘는 목적어 관계입니다. 자, during natural disaster, people try to contact friends and family, so cell phone use increases a lot. 그렇죠? 이런 자연재해 동안, 자연재해가 일어날 동안에, 자연재해가 일어난 동안에 사람들은 뭐 한다는 얘기죠? Contact friends and family. 그렇죠? 친구들과 가족들에게 연락하려고 하게 되겠죠. 그래서 뭐 하죠? Cell phone use. 그래서 이 휴대전화의 사용이 increase a lot. 아주 급격히 증가를 하게 되겠죠. A smarter and more efficient network may keep service up so loved ones can stay in touch. 되겠죠. 뭔 얘기냐? 스마트, 좀 더 똑똑하고 좀 더 효율적인 이제 그런 통신망이 뭐라는 얘기죠? 이런 네트워크망이 뭐라는 얘기죠? Keep service up. 뭐냐? 서비스를 그 통신 서비스를 유지할지도 모른다는 얘기죠. 여러분, 이건 오형식 구문이 아니라 keep up이라고 하는 구동사, 즉 이어동사의 목적어로서 서비스가 사용된 거예요. 자, 여러분, 이어동사 보통 이제 구동사라고 하는데 이어동사의 목적어 자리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봅시다. 목적어 자리. 예를 들어서 이제 뭐 keep up 이걸 얘기를 해보도록 하죠. 이제 keep 아이고 up이 되겠죠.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대명사가 아니라 일반 명사가 이제 이 뭐라는 얘기가 되겠죠? 일반 명사가 목적어로 쓰일 경우에는 뭐 이 자리에 쓰던 이 자리에 쓰던 상관이 없어요. 다시 말하면 keep service up을 쓰던 keep up service라고 쓰던 상관이 없어요. 그런데 저것이 여러분이 예를 들어서 대명사일 경우에, 예를 들어 대명사 뭐 it이라고 해볼게요. 대명사일 경우에는 반드시 뭐다? 그렇죠. 이 사이에만 써야지만 돼요. 이건 규칙이에요. 이어동사의 규칙이라는 얘기입니다. 하지만 keep up it 이렇게 못 쓴다는 얘기가 되죠. keep it up 이렇게 써야 된다는 얘기가 되겠죠. 아시겠죠? 모든 종류의 두 단어 이상으로 조직된 뭐라는 얘기죠? 이어동사 같은 경우에는 일반 명사들이 뭐죠? 목적어로 쓰일 경우에는 저 사이에 와야 돼. 사이에 오거나 아니면 맨 마지막에 써도 상관이 없어요. 하지만 대명사는 항상 어디다? 그렇죠. 그 동사, 이제 이어동사 두 단어 사이에만 쓰게끔 돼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자, 이 서비스를 잘 유지할 것이다. 그래서 뭐라는 얘기죠? Loved ones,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 다시 말해 이제 가족, 친지들 얘기죠. 여기서 loved ones가 가리키는 거는 friends and families를 얘기를 하게 되겠죠. 그렇죠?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과 can stay in touch. Stay in touch 하면 계속 연락을 유지하다라는 얘기 되겠죠. 계속 연락을 할 수 있다라는 얘기 되겠죠.
One day, the simple slime mold may become a designer for other networks of the future. 그죠? 아마 이제 여기서 one day는 이제 미래 앞으로의 앞날을 얘기를 해요. 언젠가는 그런 단순한 뭐란 얘기죠? 이 점균류가 become a designer, 디자이너가 될지도 모른다, 설계자가 될지도 모른다. 다른 이제 미래의 다른 네트워크들에 대해서, 다른 네트워크들을 위해서라는 의미가 되겠죠. 자, 여기까지 보시고요. 다시 말씀을 드리지만요. 아까 전에 있었던 여기 where 부분이 있게 되겠죠. 이거는 학교 선생님한테 한번 다시 한번 꼭 물어보세요. 학교 선생님이 어떻게 설명하느냐, 그쪽을 따라가시면 돼요. 선생님, 뭐 학교 선생님이 이걸 뭐 부사절로 설명하시다. 그럼 여러분 그냥 부사절로 알고 있으면 돼요. 근데 어떤 뭐 다른 선생님은 예를 들어서 뭐 이거를 뭐라고 해야 될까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 관계 부사절로 설명을 하셨다. 아, 그거 따라가도 돼요. 왜냐? 양쪽 말이 다 맞는 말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때문에 요거에 학교 시험에 출제됐을 경우에는 이제 여러분이 이제 수업을 해주신 학교 선생님의 말을 기준으로 여러분 이게 이제 뭐 정오답이 이제 가려질 수가 있는 부분이기도 하니까 그걸 한번 이제 확인 차원에서 한번 물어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러시면요. 여기까지 7과 Read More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도록 하죠.